안녕하세요. 메리채입니다. 여러분, 나날이 아이엘츠 시험 어려워지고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점수를 내야 돼요. 자, 그래서 General Reading 전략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저희 강의는요, 상대적으로 어려운 섹션 이와 삼를 나눠서 만들어 드렸어요. 자, 그래서 부담은 줄이고 집중력은 올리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두 번째, 문제풀이 찐 전략을 알려드려요. 여러분, 아이엘츠는요, 한 시간 동안 사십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 고득점인 육 점 영 이상을 받으시려면 삼십 개 이상을 맞추셔야 하는데요. 그러면 시간 단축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자, 여러분 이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는요, 저희 문제 유형별로 나눠서 난이도별로 분류해서 각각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시험장에서 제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리딩 해석할 때 중요한 문법을 마지막에 정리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기억하신다면 실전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 강의는요, 육 점 영 이상이 목표이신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요즘 점점 점점 요구하는 점수가 올라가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실전 문제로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최신 교재로 학습해서 그죠? 최신 트렌드를 파악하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매년마다 아이엘츠 문제 난이도 올라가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최신 교재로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인강으로 아이엘츠 끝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여러분 저희 부가 자료 잔뜩 제공해 드립니다. 점섭에 꼭 필요한 단어 리스트, 단어 시험지, 그리고 해석하기 굉장히 어려운 섹션 C의 해석본까지 담아드렸습니다. 여러분 아이엘츠 어렵죠? 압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 차근차근 공부하신다면 원하시는 목표 점수 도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아는 모든 노하우 가득 담아드렸습니다. 자, 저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실까요?